아유, 날씨가 아주 엄청 더워요. 오늘 아주 그지 시원한 데서 얘기 한마디 좀 합시다. 이 공자는 말씀하시기를 이 자기보다 못한 사람은 친구로 사귀지 말라고 아주 딱 잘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군자는 법과 도덕을 생각하지만 소인은 먹고 자는 것만 생각한다고 하여 군자와 소인을 분리하는 기준이 도덕적이라는 것을 분명히 하십니다. 비단 공자뿐만이 아니라 옛 성인이나 위인들은 이 덕목을 이야기할 때 충효인 의를 말하곤 합니다. 이 한 단체가 모여 리더를 뽑을 때는 이 모름지기 덕목을 갖추어야 하고 많은 이들이 아, 존경을 하고 따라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데 이해와 화합 그리고 소통을 하지 않고 독선과 오만함으로 남을 대표하는 자리에서 시기와 질투, 암투를 조장하는 사람이 되어서 그 자리를 지키려고 전전긍긍한다면 그건 이미 책임자로서 많은 이들을 이끌고 갈 그런 리더로서는 자격이 상실되어 그 세월이 흐른 뒤에는 책임도 못 지고 원망, 원망만 남을 것 아니겠느냐 이런 얘기입니다. 그 리더로서 존경이란 자기 희생이고 봉사의 자리란 자기 것을 내놓아야 하는데 아, 내 돈도 아닌 남의 돈을 갖다가 내 돈처럼 움켜쥐려고 한다면은 이것은 리더가 아니라 단체를 파괴하는 근원지를 만들어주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다시 말해 봉사라는 이름을 내세우고 뒤에서는 그 자기 밥그릇을 챙기느라고 자기 이익권을 위해서 조직을 만들고 그 조직을 이끌고 다니면서 세력을 확장하고 뭐 무슨 이유에서든지 간에 그 콩고물 만들기만 혈안이 되는 것 아닙니까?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이렇다 한들 그 비밀스럽게들 다 이루어지는 일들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그런 일들이라고 하더라도 그 눈앞에 드러나는 데는 비밀스러우니까 다, 다소 시일이 걸린다고 하더라도 그거 다 드러날 일 아니겠습니까? 그 개인이 씨족을 만들고 씨족이 사회와 국가를 만들어 왔습니다. 이 나라나 정부도 이런 단체들이 모여서 국가를 이루는 건데, 아니 단체가 썼고 아, 서로 고발 고소를 하고 물어뜯고 엉킨 그런 그 차선을 정리해줄 아 그런 교통경찰관이 없다는 뜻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여보세요. 피자 회사가 갑질 논란으로 세무조사가 들어갔는데 또 또 다른 피자 회사가 그 갑질 논란에 휩싸여 가지고 조사를 받게 되어 난리를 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가장 독특한 여성들인지 가장 어리석은 여성들인지 아니면 인내가 강한 여성들인지 아니면 착한 여성들인지 이 도무지 부정부패에 또 손을 들어주고 어? 그곳에 앉아가지고 말 한마디도 못하면서 그 수십 명의 인원이 임원이사는 무엇을 감시하는 기능을 가진 것일까 하고 한심하답니다. 그 경험했던 임원이사들이 일부 많은 사람들이 아, 그렇게 말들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리더란 말 그대로 남을 이끌어주는 견인 역할을 하는 것인데 리더의 지식과 폭넓은 인의가 모든 일을 아우르고 이해와 소통으로서 화합으로 자신을, 자신의 것을 내놓아가면서 이 발전을 시키는 것인데 그 희생하는 자리가 바로 봉사 자격과 덕목을 갖춘 사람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법을 이용하고 어? 뭐 정관을 이용해가지고 그 뭐 단체의 돈을 그, 어? 써갈 때 아, 법적으로 문제가 없고 정관적으로 문제가 없더라도 정관을 고쳐서 문제가 없다고 하더라도 도덕성과 인성이 무너진 리더라는 이름은 독재자요 수많은 이의 원한을 사는 역사의 한 부분 뒤에서 아주 흉측하고 추한 얼굴로 영원히 남을 것 아니겠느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하철이었습니다. 아우, 날씨 더워요. 어, 시원합니다. 배경은. <laughs> 감사합니다.